안녕하세요. 오늘은 너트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돌돌이 색연필로 또 하나는 물감으로 채색해볼 계획이에요. 색상은 둘다 동일하게 다섯 색을 이용해서 그려볼 예정입니다. 아, 여기에 화이트는 덤이겠죠? 먼저 칙칙한 하늘색을 조색한 후 너트 윗면부터 칠해볼게요. 구조 잡아가면서. 하이라이트 남겨가면서. 기본이죠. 조금 더 어두운 색을 만들어서 그 다음 면까지 칠해줍니다. 보라색도 활용해 볼까요? 빛을 가장 많이 받는 하이라이트 옆부분에는 노란색을 올려봤어요. 보통 자연광이나 일반적인 조명을 떠올리면 따뜻한 색감이기 때문에 활용해 봅니다. 금속의 경우 이 정도 칠해준 후에 바로 블랙을 올리고 있어요. 명암 대비가 강한 소재기도 하고 어둠을 빨리 넣어야 그만큼 시간 단축이 되니까요. 구조나 모서리 형태를 똑띠 잡아가면서 칠해줍니다. 블랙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나면 이제부터는 중간 톤으로 연결하며 완성도를 올릴 차례. 어둠이 주로 입체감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이라면 중간 톤은 자연스러운 양감과 디테일을 잡는 역할이에요. 스테치 착착착 잡아주고 기스나 점 같은 것도 콩콩 찍어줍니다. 반사광에 어울리는 톤으로 물체 외곽 정리하면서 세세한 묘사 올리기. 마무리는 역시 화이트겠죠? 돌출된 부분 위주로 큰거 하나 콕 찍고 옆에 작은 거 콩콩콩. 사실 하이라이트를 제대로 남기면서 칠했다면 화이트를 많이 찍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화이트를 더 세세하게 찍어줌으로써 디테일이나 밀도가 올라가겠죠. 다음, 색연필로 넘어가 봅니다. 물감은 색을 섞어서 명도 조절을 세세하게 해줄 수 있지만, 색연필은 오로지 힘 조절, 밀도 조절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힘을 많이 뺀 은은한 톤이 한겹 깔린다는 느낌으로 칠해줍니다. 색연필은 물감보다 어둠을 더 빨리 넣어줬어요. 이미 많이 칠해진 톤 위에는 다른 색이 잘안 올라가다 보니 블랙 색연필을 초반에 빨리 넣어주고 서서히 중간 톤을 채워가는 방법으로 칠했답니다. 지금 칠하는 이 면을 제일 어둡게 설정할 거예요. 많이 눌러서 칠하면 진한 검정이 나오지만, 설렁설렁 칠하면 연필처럼 회색 느낌까지 나오는데, 이 특징을 잘 활용해야 해요. 대비감 있게 비치는 부분도 애초에 모양을 잡아가며 칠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구조나 모서리는 똑띠 힘줘서 잡아주세요. 이제 다른 색상으로 중첩시켜가며 중간 톤 채우기. 물감은 애초에 색을 섞어서 시작하지만, 색연필은 쌓아가며 색을 만들기 때문에 머릿속에 다 계획이 있어야 해요. 참고로 색연필은 연필처럼 지우개질도 안 된다는 점. 그치만 또 물조절이 필요 없고 붓보다 컨트롤이 쉽기에 장점도 있는 재료랍니다. 다만 12색 색연필이 대부분 쨍한 고채도의 색상들이라 탁한 색이나 화이트 섞인 색을 표현하고 싶을 때 구현이 어려운 게좀 아쉬운 점이죠. 안 지워지는 거 알지만 그래도 조금의 변화를 주고 싶던 마음에 지우개로 닦아 봅니다. 그림자는 연필로 마무리해 봤어요. 완성! 아무래도 물감 발색은 따라가기 어렵지만 돌돌이 색연필로도 얼마든지 사물을 퀄리티 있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저는 또 다양한 그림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